할렐루야. 2025년 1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성도들을 찾아가는 말씀 하루에 한 장, 새벽 말씀 창세기 13장입니다. 갈등을 넘어 화평에 이르기까지. 공동체의 갈등 해결법이 뭘까요? 어릴 적 아이들을 보면 똑같은 장난감을 주면 별다른 것 없이 그럭저럭 서로서로 잘 지냅니다. 근데 다른 것을 주게 되면 먼저 자기가 그것을 차지하려고 다툼이 생깁니다. 물론 위계 질서가 있는 한국 사회에서는 암암리에 형이, 누나가, 언니가 먼저 선택을 하려고 하지만 때론 불만이 생겨 그것이 쌓이게 되면 나중에는 갈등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왜 맨날 형이 먼저야? 왜 맨날 언니가 먼저야? 이렇게 말을 하죠. 갈등 매니지먼트의 전문가인 G. 더글라스 루이스는 갈등이란 두 개 이상의 객체가 동시에 같은 공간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객체가 동시에 같은 공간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 그때 발생하는 것이 갈등이다. 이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일 수도 있고 그룹과 그룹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한정된 직분을 여러 명이 추천이 될 때 빚게 되는 교회 안의 갈등을 생각할 수도 있고 특정 지형 지물을 얻기 위해 두 나라 간의 다툼이 같은 공간을 차지하려고 하는 갈등으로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럼에도 대부분의 갈등과 다툼은 이기적인 마음과 행동으로 말미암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없을 때는 몰랐는데 양과 소와 장막이 늘어가며 점유해야 할 공간이 부족해진 모습을 읽게 됩니다. 동일한 공간을 차지하고자 하는 이기적인 마음이 아브라함의 일행과 조카 롯의 일행들에게 생기면서 갈등을 빚게 되었죠. 근데 아브라함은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예상치 못한 방법을 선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 공동체 안에서 갈등을 해결하는 지혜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의 태도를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갈등과 다툼의 원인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어떻게 제거되고 있나요? 아브라함과 롯은 애굽에서 어려움을 겪고 난 후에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많은 가축과 재산을 소유하게 되었어요. 이들은 가족과 같았습니다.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자식처럼 여겼고 롯도 아브라함을 아버지처럼 의지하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가축이 너무 많아져서 이제 아브라함과 롯은 서로 차지해야 할 공간이 부족했고 결국 둘 사이의 분쟁은 일꾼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갈등이 단지 자원이 부족해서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각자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이었죠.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이런 태도가 갈등을 빚게 되고 갈등의 씨앗이 되죠. 그들은 더 좋은 목초지를 차지하기 위해 더 좋은 목초지에서 가축들에게 풀을 먹이기 위해 다투었어요. 함께 같이 살 수는 없었을까요? 같이 나누어 먹을 수는 없었을까요? 이 일꾼들의 다툼은 주인의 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러자 아브라함은 분쟁을 피하기 위해 조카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합니다. 친족 간의 이런 문제는 좋지 않았기 때문에 차라리 헤어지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했겠죠. 그들의 갈등과 다툼이 물리적인 상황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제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서로 헤어지는 것이 섭섭할 수 있지만 갈등이 깊어지면 오히려 관계가 완전히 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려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의 모습은 하나님의 땅에서 취해야 할 삶의 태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정을 내린 것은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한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경쟁하며 쟁취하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함께 어울리며 배려하고 양보하는, 그렇게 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취해야 하는 거죠. 초대교회에서도 과부들의 구제 문제로 갈등이 발생하자 사도들은 집사들을 세워 문제를 해결했던 것을 사도행전 6장에서 보게 되죠. 이와 같이 공동체에 갈등의 요소가 있다면 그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해소해 때론 잠시 온전한 만남이 늦어지고 미루어지더라도 공동체가 나뉘어 서로 다툼으로 감정이 상하게 되는 일을 방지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가능하게 한 것이 이타적인 양보의 자세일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삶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달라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선택한 곳과 롯이 선택한 곳은 대조적이죠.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독립시키는 과정에서 이타적인 자세로 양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롯에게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라고 하면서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죠.
아브라함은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이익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가축을 먹이기에 더 좋은 땅이 어디인지를 살펴보고 연장자로서 먼저 좋은 땅을 선택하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우선권을 양보함으로써 갈등의 요소를 원천적으로 제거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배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로 축복하며 떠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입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에게 양보하는 자세로 갈등을 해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믿는 자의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의 배려로 거주지를 먼저 선택할 수 있게 된 롯은 눈으로 보이기에 자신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한 곳을 선택합니다. 롯이 선택한 지역은 애굽처럼 풍요로운 땅이었어요. 10절 말씀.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지금으로 말하면 사람이 살기에 편하고 화려한 도시였던 거죠. 하지만 눈으로 보기에 좋은 그곳이 죄악으로 가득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곳임을 알지 못했던 겁니다. 13절 말씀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반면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아브라함이 거주하게 된 가나안 땅은 소돔에 비해 풍요롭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자신에게 복임을 믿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자기에게 복되다 믿은 거죠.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져 가나안 땅에 거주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사방으로 보이는 땅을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15절 말씀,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여기서 성경은 소돔의 풍요로움이 죄의 결과인 것처럼 보여줍니다. 이는 풍요로움이란 무엇인가 질문하게 되죠. 과연 풍요로움이 뭘까요? 오늘 말씀 속 아브라함과 롯의 대조적인 모습은 가시적 풍요로움을 비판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풍요로움이다라는 것을 일깨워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보여주셨죠. 다시 한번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모습이 15절, 17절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보기에 하나님이 약속한 땅은 광야와 같은 척박한 곳이지만 성경은 그곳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 땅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외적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기준을 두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또한 그 땅에 거하게 될 아브라함의 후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아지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고 예배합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환경과 여건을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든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크고 작은 갈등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도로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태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관용과 사랑을 베풀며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타인에게 양보하는 것은 손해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요로운 삶과 참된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을 보면서 적용하고 도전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내가 겪고 있는 갈등은 무엇입니까? 이 아침 곰곰이 묵상하며 그 갈등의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갈등 해결 과정에서 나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며 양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께 맡길 때 진정한 평안과 복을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브람과 롯의 이야기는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람처럼 믿음으로 관용을 베풀고 화평을 이루어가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풍요와 평안을 허락하실 겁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모두가 갈등을 화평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 스티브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Dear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your faithfulness to our church and for the blessings we receive through your grace. In all humility, I come before you today to pray for each member of our congregation and its leaders. Please hear my prayer and help me to become a part of the process in which we become closer to you. Father, we thank you for our pastors and their families. Please give them wisdom and guidance so that they may be powerful and effective leaders of your flock. Remove all of the obstacles and trials in their path that seem at times to be overwhelming. Keep them encouraged with the knowledge that nothing is impossible for you to overcome if they seek you out and continue to walk with you.
They may stumble, but you will never allow them to fall, because you hold them in your protective hands, helping them in every circumstance and every situation. I ask, Father, that you use them to serve our congregation so that we may have a better knowledge and understanding of you. Thank you, Father, for all of our church members, from the smallest one growing in his mother's womb to the oldest member of our congregation. Keep us protected and safe within your loving arms. Send the Holy Spirit to guide us and strengthen our faith, that we may be joined together in your kingdom. May the Spirit of God move powerfully within our congregation during worship service and when we lead our daily lives. Whether we are at home, at work, at school, or at play, may all of our words and actions be a reflection of your love working within us. May you always give us the spiritual gifts necessary so that we always remain committed to your work. Help us, Father, to identify and use those spiritual gifts. Whether it is driving the church van, cooking, being part of the praise team, cleaning, greeting church members, or working on church committees, may we acknowledge these gifts from you and serve with all of our being. Guide us to seek out ways that we can help one another in kindness and all humility. Help us to have humble and gentle hearts. Grant us to have patience with one another, bearing with one another in love. Help us to look for the things in which we are alike that build each other up, bringing us closer to eternal salvation, rather than to focus on our faults or weaknesses that tear us apart and move us further away from you. Help us to have a daily prayer life in which we pray and listen to you or commit ourselves to reading your words. By doing this, we grow our faith more and we get to know you even better. Finally, Father, I pray for all of our congregation who are emotionally or physically ill. You are the God of peace and restoration. I trust in your ability to bring wholeness to their lives. May the Holy Spirit work within their lives to bring healing and comfort. I especially want to pray for their families and friends. Give them support and strength that they need to care for the ill. Thank you again, Father, for this time to reach out to you in prayer. Father, may your church forever be united in love, purpose, faith, and prayer. Remove the obstacles that stand before us in becoming a congregation that serves you and each other in love. Help us, Father, to consider first others' needs above our own, and help us to serve each other as well as our community with our focus on you alone. In Jesus' holy name I pray. Amen.